안녕하세요. 카버코리아 마케팅 전략팀에서 일하는 윤열입니다. 마케팅 전략팀은 카버 브랜드의 미래 전략을 고민하고 에이에이치씨가 K-뷰티를 넘어 글로벌 고객들에게 인정받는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버코리아에서 에이치앤비 채널 영업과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김주희입니다. 어, 에이치앤비 영업팀은 올리브영을 비롯한 에이치앤비 채널의 온오프라인 영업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팀입니다. 또한 창고형 대형 유통과 백화점 내의 샵을 관리하고 있으며 추후 새로운 신사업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추진 중인 영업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버코리아 중국 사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영아입니다. 어, 팀원은 팀장님 한 명, 팀원 여섯 명, 총 일곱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여섯 명의 팀원은 일반 무역과 씨비이 두 개 파트로 나뉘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버코리아 디지털팀에서 일하는 김혜원입니다. 언택트 시대에 디지털 산업이 더욱 중요해지면서 필요한 디지털 마케팅과 새로운 기술 등을 분석하고 실행하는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버코리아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일하는 이루리 대리라고 합니다. 커뮤니케이션 팀 이름 그대로 브랜드와 소비자 커뮤니케이션 접점을 만들고 세팅하는 팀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어, 상품 기획팀에서 제품을 만들고 소비자가 그 제품에 대하여 알 수 있도록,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사고 싶어 하는 게 커뮤니케이션 팀 메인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이에이치씨 브랜드가 시장에서 그리고 고객들 마음속에서 충분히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도록 현재와 과거 그리고 미래의 지표들을 분석하고 고민합니다. 시장 데이터랑 트렌드를 함께 보는 씨엠아이, 즉 Consumer Market Insight, 그리고 출시할 제품이나 컨셉, 커뮤니케이션을 사전에 검증하고 조사하는 조사 업무들, 그리고 상품의 전반적인 포트폴리오 전략을 주요 업무로 하고 있으며 기타 우리가 해야 하는 고민들을 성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하는 업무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제품 홍보. 쉽게 말씀드리자면 우리 제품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 보이게 포장하는 작업입니다. 어, 소비자가 당장 사고 싶고 갖고 싶어 하게 만드는 마케팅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게 티비 광고가 될 수도 있고 바이럴이 될 수도 있고 피피엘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인플루언서 시딩, 콜라보, 뭐 라이브 등등으로 굉장히 다양합니다. 두 번째, 브랜딩 작업. 아무리 멋지고 좋은 브랜드라고 해도 아무도 모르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 우리 브랜드는 이런 브랜드고 우리는 이런 가치를 추구하고 우리의 미션은 이런 거다라는 거를 소비자들에게 알리고 인식시키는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는 글로벌 마케팅인데요. 어, 글로벌 시장에 우리 K-뷰티를 더 알리고 우리, 우리 브랜드와 제품을 알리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해외 현지인들이 현지에서 화장품을 구매할 때 K-뷰티라고 하면 어, 카버코리아 제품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앤비 영업팀의 주요 업무는 먼저 어카운트별로 전략을 수립하고 뷰티 업계의 특성상 반기 앞서는 트렌드에 대해 주목하여 프로모션 기획 및 매출 관리, 신규 채널을 운영하고 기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치앤비 채널의 트렌드와 상권 분석을 통하여 각 채널에 적합한 신제품 기획 및 입점을 진행하는 것이 에이치앤비 팀의 주요 업무입니다.
네, 다들 알고 계시는 브랜드 소셜미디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카카오톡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타겟에 맞춘 소셜미디어 운영 전략과 플랜, 촬영, 컨텐츠 제작을 비롯해 타겟에 맞춘 광고 분석과 광고 집행 등 재미있는 업무를 맡고 있어요.
어, 저희 팀 이름에 맞게 중국 사업에 관련된 모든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상품, 마케팅, 영업, 생산, 수출 등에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모두 하고 있습니다. 어, operation 업무는 기본이고 어떤 상품이 중국에서 차세대 히어로 상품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또 중국에서 어떤 마케팅이 유행인지도 함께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어, 에이치앤비 채널의 경우 소비자층이 비교적 연령대가 낮아요. 어, 타 채널에 비해서 소비 트렌드가 빠르게 변화하는 편이거든요. 어, 이러한 상황에 좀 더 유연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뷰티 시장의 정보 및 분석 역량이 필요하고 매출 및 재고 수요 예측을 위한 데이터 분석 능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화장품에 대한 관심. 어, 경쟁사 대비 매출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는 업계에 대한 이해와 상품에 대한 다양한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당연히 화장품에 대한 애정은 기본이고 모든 것에 궁금증을 가지는 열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디지털 트렌드나 새롭게 떠오르는 에이알, 브이알 기술에도 관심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어, 브랜드랑 사업에 대한 성장 마인드, 그리고 글로벌에 대한 과감한 도전 정신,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평균 이상의 깊은 애정과 열정이 필요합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도 함께 보고 있는 만큼 두려움 없이 변화를 즐기는 진취적인 마인드도 꼭 필요하겠네요.
어, 저희 팀에 오시기 위해서는 어, 열정, creativity 또는 언어의 강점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 글로벌 회사에서 마케팅 업무를 수행하려면 영어의 강점이 있으신 분들이 어, 훨씬 더 업무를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中文能力是必须的. 어, 저처럼 중국어 능력이 필수입니다. 중국 사업팀은 한국과 중국의 교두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국어가 가장 중요하고요. 또 화장품 중국 이커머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이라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어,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오피스 프로그램과도 친숙하면 좀 더 편안하게 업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대외 활동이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케팅은 마켓 플러스 아이엔지. 현재 시점에서 시장을 움직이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시장과 현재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는 이과였기 때문에 대학교 때 영업이라는 직무에 대한 방향성을 설정한 뒤에는 마케팅이랑 영업 관련된 강의를 많이 수강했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실무를 하다 보니 자격증이나 어학 점수 같은 것은 첫 회사를 입사하기 위한 베이스 정도의 스펙만 갖춰 놓는다고 하면 서류에서는 크게 당락을 좌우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꿀팁 하나 드리자면 자기소개에 뷰티 관련한 아르바이트나 활동들을 꼭 써보라는 것입니다. 어, 사실 현업에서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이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못했던 것 중에 아쉬웠던 것 중 이것만 하면 뷰티 업계 입사는 프리패스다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뷰티 유튜버 혹은 뷰티 블로거 운영입니다. 제가 지금 취준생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무조건 시작할 것 같고 이보다 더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없을 듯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반적으로 취업에 필요한 중국어나 영어 같은 언어 자격증뿐만 아니라 어, 디지털 트렌드 쪽, 특히 에스엔에스 트렌드에 관심이 많아서 어, 직접 영상 제작 공부도 하고 어, 입사 전부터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무 업무에 필요한 컴퓨터 능력에 관한 자격증을 땄었고 여러 공모전에 지원한 적이 있어요. 포토샵이나 영상 편집 툴에 관련된 자격증을 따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언어 공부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어, 확실히 다른 언어와 다른 문화를 좀 이해하면 어, 세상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달라진다고 생각해요. 어, 세상을 보는 관점이 좀 달라지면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생각의 답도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국내 탑쓰리 기업이라는 자긍심이 있고요. 그리고 일과 삶의 밸런스를 지향하는 회사의 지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피씨오프제가 금년부터 실시되어 팀 내에서도 퇴근 시간을 지키길 권장해요. 대신 업무 시간에는 타이트하게, 저희 팀은 퇴근 시간 지나서까지 팀원들이 퇴근을 안 하면 가끔씩 팀장님께서 퇴근 종을 울리십니다. 집에 갈 시간이다. 그리고 혼자 사는 자취생들한테 중요한 식사가 해결된다는 점이 가장 좋아요. 어, 코로나 이전에 아침 식사 제공과 점심 식사 제공은 물론 요즘 색, 그 샐러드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샐러드 건강식과 일반식까지 선택을 가능하게끔 지원을 해준 편입니다. 아마도 직원들이 실질적으로 매일 체감할 수 있는 복지인 것 같아요.
어, 다른 분들도 많이 말씀하시겠지만 어, 저희 회사는 특별히 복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아침에 커피를 무조건 마시는데 어, 열 잔, 스무 잔을 <laughs> 마셔도 무료고요.
그리고 커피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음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거래처분들이 커피가 <laughs> 맛있어서 저희 회사에서 미팅하는 걸 엄청 좋아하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회사가 뷰티 업계 top 쓰리에 드는 회사인 만큼 뷰티 트렌드를 누구보다 빠르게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아요.
확실히 글로벌한 환경이 되고 있다는 게 체감이 돼요. 어, 시스템이나 프로세스에 대해서 배울 것도 많아서 너무 좋고요. 개인적으로는 복지면에서 가장 만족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어, 그런 보여주기식 복지 말고 진짜 직원들이 만족할 수 있는 복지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입사하셔서 함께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급속하게 성장한 만큼 다양한 사람들이 어우러진 melting pot이라는 점이 가장 재밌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기업이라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인 점인 것 같아요. 변화에 대해서 적극적이고 자기 주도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이라면 꼭 도전해 주세요.
저는 뷰티 패션 트렌드를 알 수 있는 매거진 구독하는 것을 참 좋아했어요. 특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들의 소셜미디어나 뷰티 유튜버 영상을 열심히 봤던 것 같아요. 덧붙여 이 브랜드는 이런 걸 참 잘한다 라는 생각을 정리해 봤던 것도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중국에서 자라서 좀 자연스럽게 중국 문화나 중국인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됐어요. 어, 뭐 중국의 유행이나 트렌드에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었는데요. 어, 사실 이건 제가 노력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 특히 한국보다는 훨씬 더 자유롭게 생활을 할 수 있어서인지 고등학교 때부터 매일 아침 메이크업은 정말 열심히 하고 다녔거든요. 어, 이런 것들이 지금의 제가 화장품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도 저처럼 좋아하는 일이 직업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보이기에는 찐 한국 사람처럼 생겼지만 사실 저 한국에 온 지 몇 년 안 된 <laughs> 교포예요. 어, 그래서 저는 학창 시절을 다 외국에서 보냈고 해외에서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과 친분을 가지면서 정말 열심히 놀았습니다. 그 내가 편한 나의 사이클을 좀 벗어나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대화하면서 학교에서 정말 배울 수 없는 것들을 많이 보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뭐 혼자 배낭여행도 많이 다녀왔고 다양한 사람들이랑 친해지면서 언어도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되었고 어, 언어 역량도 되게 자, 자연스럽게 좀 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험들이 지금 하고 있는 업무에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이 놀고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어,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인근 학교 모임 및 다양한 활동들을 했어요. 어, 그때 얻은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때 인연이 되었던 사람들인데요. 어, 현재까지도 때로는 도움을 주고받을 때도 있고 각 분야에서 업무적으로 여러 가지 조언을 얻을 때도 있어요. 어, 저한테 그때 맺게 된 인연이 인간관계가 살아가면서 큰 자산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자, 책상에만 있지 마시고 밖으로 나가십시오.
방황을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뭐고 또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굉장히 방황하고 도전하고 그러면서 또 좌절하고 눈물 흘리고 다시 무언가를 찾는 일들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대학교는 단지 사 년이지만 취업해서 일한다면 이십 년 이상을 일할 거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사람이고 뭘 잘할 수 있고 뭘 좋아하는지 어, 많이 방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활력소 끼쟁이 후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연말 파티 때 임직원 장기 자랑을 하는데 혹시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송년회를 진행한다고 하면 새로 입사한 후배가 일 등을 타서 상금을 받는 모습을 꼭 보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화장품을 좋아해서 일을 즐겁게 배울 자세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센스와 유머를 적절히 가진 후배라면 정말 큰 사랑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말도 많고 궁금한 건 또 많고 그리고 의견도 많은 친구가 왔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내가 막내라도 내 의견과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것을 좀 두려워하지 않는 친구, 그리고 취미가 많아서 주말에 하얗게 불태워서 월요일 오전에 되게 피곤해하는 친구, 그런 친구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그만큼 삶에 대한 열정이 있고 활동적이고 활발한 친구가 왔으면 좋겠다는 의미입니다.
빠르고 센스 있는 좀 인싸 후배? 저희 팀 특성상 업무 프로세스가 길고 협의해야 할 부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조금 빠릿빠릿하게 대처할 수 있는 센스가 필요하거든요. 어, 그래서인지 팀 전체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답답하기보다는 어, 좀 개방적이에요. 중국 사업 팀원들이 아주 재미있고 활발한 성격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분위기와 잘 어울릴 수 있는 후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웃기고 재밌고 또 자기 인생이 너무 즐거운 그런 후배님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잖아요.
어, 저희는 딱딱한 업무가 아니고 유연성을 갖춘 업무이기 때문에 언제나 업무가 새롭다고 느끼고 또는 배울 것이 많아서 지겨울 틈이 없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마케팅이라는 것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때 뭔가 잘 됐다고 이번에 똑같이 잘 될 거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더더욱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저는 그것이 <laughs> 업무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케팅 전략팀은 이성과 감성의 조화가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전략적이고 분석적인 동시에 트렌드를 볼 수 있고 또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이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업무의 특성상 비교적 다양한 부서와 직무, 폭넓은 연령대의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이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연차가 쌓이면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포함한 친화력이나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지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영업 업무에서 첫 번째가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사항을 파악하는 것인데 가장 빠르게 가까워지는 방법이 경청과 공감, 잘 들어주는 것이더라고요. 어, 듣기 능력, 공감 능력이 커지면서 약간의 직업병 같은 것들이 생겼는데 친구들 사이에서도 프로 리스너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급변하는 시대에 맞춰 늘 고민하고 새로운 디지털 매체나 기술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아요. 특히 업무 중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를 자유롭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 물론 뷰티에 관해서만요.
많은 일을 많은 유관부서와 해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품 마케팅 수출 관련해서 다양한 업무를 배울 수 있고요. 또 중국 지사와 함께 업무를 하면서 중국인들과 직접 업무를 해볼 수 있는 경험도 쌓을 수 있다는 것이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가장 좋은 건 칼퇴입니다. 칼퇴를 중국어로 准时下班이라고 하는데 어, 팀장님 포함해서 팀원들까지 함께 准时下班을 하는 아주 바람직한 팀입니다.
아무래도 회사엔 다양한 팀이 존재하니까 협의를 하다 보면 각자 원하는 방향성이 다를 때 어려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한 가지만 생각하고 논의하다 보면 언젠간 풀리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거는 바로 매출!
어, 마케팅 일이라는 게 재미있는 만큼 사실 힘들기도 해요. 사람들이 그 수많은 제품들 중에서 저희 에이에이치씨 제품을 특별히 더 많이 사랑하게 하고 갖고 싶게 만드는 작업이 커뮤니케이션 팀의 메인 업무인데 절대 쉬울 수는 없겠죠? <laughs> 이런 작업이 쉬웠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떼부자겠죠? <laughs> 개인적으로 마케터로서 사실 가장 힘들고 속상할 때는 어, 저는 엄청 열심히 마케팅 기획을 했는데 어, 그만큼 충분한 성과를 못 냈을 때예요.
영업의 경우 결과가 수치로 보여지는 명확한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기획했던 프로모션의 결과가 생각보다 좋지 않았을 때 약간의 실망감과 허탈함으로 힘듦을 느끼기는 하지만 사실 시도하지 않으면 좋은 결과조차 기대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편이라 그때그때 맞게 상황에 보완하여 업무를 추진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중국 지사 직원들과의 소통이에요. 한국에서는 얼굴을 보면서 업무를 하기 때문에 좀 빨리 친해지기도 하고 회의도 면대면으로 할 수 있는데 어, 중국 지사와는 온라인으로만 업무를 하다 보니까 답변을 빨리 받을 수 없기도 하고 서로 좀 이해를 시키는데 조금의 어려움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작년에는 이런 점들을 극복하고자 출장을 진짜 많이 갔었거든요. 근데 올해부터는 코로나 때문에 출장이 자유롭지 않아서 조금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어, 마케터가 컨텐츠 만들 때 가장 고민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사람들이 끝까지 이걸 볼까? 입니다. 특히 마케터를 지원하시는 분들의 자소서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딱딱하고 뻔한 자소서는 기억에 잘 남지가 않거든요. 저는 제 자기소개서에 인생을 정말 담았습니다. 약간 마치 제가 소설책의 주인공처럼 어, 팩트 위주로 재미있게 그리고 흥미롭게 쓴 걸로 되게 기억해요.
음, 떨지 않고 긴장하지 않았다는 점이 달랐었던 것 같고, 그리고 브랜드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았다는 점도 달랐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에이에이치씨에 대한 애정도 많았었고, 어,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희망사항들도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고 싶은 말이 많은 회사에 지원해주세요.
학구적인 내용이나 뭐 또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뻔한 내용보다는 진짜 제가 느꼈던 경험들을 좀 에피소드 형식으로 어, 재미있게 말씀드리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또한 면접에서 제 유튜브 채널을 보여드리면서 저의 좀 다재다능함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팀에서 분위기 메이커뿐만 아니라 맛집 탐방과 뭐 회식 장소 정하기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상 팀의 실세죠. <laughs>
어, 저는 저희 팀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그 이유는 법카가 저에게 있네요.
카버코리아 직원이라면 매우 저렴하게 회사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요. 저도 가끔 친구들이나 가족분들에게 부담 없이 선물을 하곤 하는데 받는 분이 정말 좋아하실 때 뿌듯함을 느껴요.
회사에서 아침밥으로 보통 샌드위치나 김밥이 나오는데요. 저는 자취를 하다 보니까 저녁을 해결하기가 힘들 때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나온 샌드위치나 김밥을 좀 킵해뒀다가 저녁밥으로 먹으면 아주 좋더라고요. 요거 불쌍한 거 아니고 꿀팁 맞습니다.
어, 저는 찬성이요. 왜냐하면 멀리서 찾지 않고 사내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은 행운 아닐까요? 어, 서로의 상황이나 회사에 대한 이해를 그 누구보다 잘해줄 것 같아요. 근데 절대 그럴 리는 없겠지만 <laughs> 아주 만약에 제가 한다고 해도 공개 연애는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어, 사실 한번 사내 연애를 해보고 싶었는데 어, 기회가 없었네요. 뭐 남자 신입사원분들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후배와 맛있는 점심을 먹은 후 회사 바로 앞에 있는 경의선 숲길을 걸으며 산책하고 싶어요. 특히 봄에는 벚꽃길이 정말 멋지거든요. 물론 후배님이 원하셔야겠죠. 당연히 맛있는 밥도 제가 쏘겠습니다.
처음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하면 긴장이 많이 되잖아요. 저, 저도 그랬고, 그래서 그냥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뭐 술 한잔 하면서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 뭐 저희 팀에 오시면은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릴게요.
어, 어렵더라도 불편한 선배는 되지 말자.
저는 그냥 오픈 마인드로 좀 효율적으로 일하는 본보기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배울 것도 없는데 재미도 없는 선배는 되지 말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자보다 후자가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 회사를 거쳐 지금 이 카버코리아에 다니고 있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강점과 장점이 굉장히 많은 회사입니다. 좋은 환경에서 활기차게 일할 수 있는 비타민 같은 끼쟁이 후배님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사하셔서 저를 꼭 찾아주세요. 그날은 외식하는 날입니다. 제가 맛집 투어 로드로 점심이랑 커피까지 코스 대접할게요.
고난과 역경 있으시죠? 그치만 지속적으로 노크하고 노력하다 보면 언젠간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힘내세요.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인 중국에 대한 경험을 폭넓게 쌓으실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업무적인 것들은 차차 배우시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후배님들만의 센스와 트렌디함들을 궁금해하시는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임해주시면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加油!
음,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 베팅하시고 즐겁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교류하시고 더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밝은 미래는 금방 옵니다.
어, 좀 전에 제 자신에게도 했던 말인데요. 어, 막내라고 눈치 보지 말고 어차피 정답은 없으니까 최대한 즐기면서 재밌게 일했으면 좋겠어요. 어, 같이 즐기면서 일할 후배님, 지금 당장 지원해주세요.
아름다움을
조각하고
행복을!
공유하는 만나요!
카버코리아에서.